아, 예, 안녕하세요. 어, 제가 맨 앞에 앉아서 몰랐는데 뒤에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텅 비어 있었는데. 예, 오늘 제가 한, 어, 이십 분 안쪽으로 좀 시간을 좀 배정받고, 사실 메타버스가 굉장히 전방위적인 이슈로 우리가 논의를 할 수 있지만 그중에서 몇 가지만 좀 추려서 얘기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소개는 이제 자료를 좀 대체해 드리기로 하고요. 예. 우리가 이제 피씨를 켜거나 아니면 모바일을 봤을 때 만나게 되는 기본적인 어떤 소통의 방식들이 이제 보시는 네 가지고, 마치 우리가 비트를 정보의 최소 단위를 영 아니면 일이 점처럼 만약에 비유한다면은 이제 그 점과 선과 면처럼 우리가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대부분 다. 우리가 지금은 뭐 피씨를 켜도 그렇고 모바일을 켜도 그렇고, 근데 이런 방식들이 좀 이제 한계가 좀 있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같은 공존감을 느끼기 어렵고, 어, 순차적으로 지금 소통을 많이 또 해야 되고 같이 행동할 수가 없는 그런 제약들이 있어서 이제 새로운 진화의 방식들을 좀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공간으로 면이 모이는 공간으로 지금 예, 들어가고 이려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지금요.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다 여기 지금 집중을 하고 있고, 지난 이십 년이 놀라웠다는 저 시기가 바로 그 점과 선과 면의 시기가 놀라웠고, 앞으로는 저희 이제 공간 안에서 엄청나게 흥미진진한 에스에프 같은 일들이 생길 거라는 거죠. 우리 일상이 이제 대부분 다 투디 인터넷 기반인데 이제 가상 세계로 많이 들어가고, 전 세계 컨텐츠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쓰리디 비중이 지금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이 비중이 아, 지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이제 넘어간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이제 공간 안에서 생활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저 공간이 그냥 무늬만 공간이 아니고 아주 굉장히 지능화된 공간인 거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가상 공간에 대해서 글로벌 기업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타버스의 개념들이 다 지금 공간적인 개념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의 정의를 얘기할 때 너무나 많은 분들이 조금씩 비슷한 듯 다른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어느 이제 어떤 개인적인 얘기를 듣기보다도 어 이제 글로벌 기업들의 생각들, 예를 들면 메타는 어 가상 공간이 있는데 굉장히 여러 개라는 거죠. 공간의 집합체고, 이 공간에서 우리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만날 수 있으면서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저런 공간. 마이크로소프트도 디지털 공간인데 어, 그동안 점과 선과 면으로 있던 그런 표현을 이제 공간 안에서 하게 한다. 그리고 우리는 공존감을 느끼면서 서로 그 공간 안에서 경험하면서 제약 없이 사람들이 오가면서 이제 만날 것이다라는 거잖아요. 표현이 조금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엔비디아, 유니티 다 선도 기업이죠. 정말 우리들 뭐 매일매일 정말 신문지상에 나오는 것처럼 어, 역시나 가상 세계인데 어, 협업하면서 몰입하는 그런 공간이고, 마치 우리가 지구가 우주가 있으면서 지구가 있고 수많은 행성들이 있는 것처럼 어, 엔비디아는 뭐 메타버스 어떤 세계의 묶음이라는 거죠. 가상 공간의 집합체라는 개념과 연관이 있고, 유니티도 마찬가지죠. 그런 개념적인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디지털 우주인 거고, 다양한 사람들이 이런 많은 공간을 만들었고 어, 서로 서로 오가는 거죠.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이러한 주요 내용들하고도 사실 얼마 전에 발표된 어, 저희 범부처 전략, 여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예, 범부처 전략에서의 정의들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개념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이 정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지금 물리적인 지구에 이렇게 살고 있고 굉장히 많은 가상의 행성들이 목적도 다르고 어, 거주 방식도 다르고 돈을 버는 방식도 다르고 이 행성들을 우리가 하루에 계속해서 이제 오가면서 사는 거죠. 마치 웹사이트를 오가듯이. 뭐 오간다는 건 우리가 이제 움직인다는 뜻인데 우리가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까? 과거에 우리가 이천십 년도에 온라인에서 생활했던 비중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이 비중이 이제 이천삼십 년에 올라가게 되면 역전이 된다는 거죠. 어, 가상에서의 시간이 오십이 퍼센트니까 이제 가상에서 생활하는 비중이 높아지는데 저기서 보면 이제 그 보라색 비중들이 어, 공간이라는 거죠. 아까 이제 유니티 씨이오의 어, 어, 얘기를 따르면은 저게 이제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고, 우리는 현실 공간에서 이제 이동을 할 때 transport 한다고 하잖아요. 보통 그런 표현을 쓰죠. 근데 가상에서 우리가 텔레포트를 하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어, 융합해서 막 일어나는 현상들이 생길 거라는 거죠. 실제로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올해 이제 가장 그 좀 초반에 그 국내에 있는 현대자동차가 메타 모빌리티를 얘기하는 그런 개념도 그렇고 네이버의 아크버스도 이러한 개념들을 가지고 있죠. 저 중간에 있는 연결점들을 매개해 주는 게 뭐 로봇이든 아니면은 이제 자동차의 다른 형태들, 굉장히 다른 디바이스들, 하드웨어들이 인공지능과 이제 연결이 되면서 우리를 연결시켜 줄 테니까 이런 이제 또 완전히 색다른 공간에서의 공간으로의 이동, 그 안에서의 경험이 이제 일어날 거라는 거죠. 어, 일을 하는 출근할 때도 우리가 기존에는 어, transportation을 했죠, 그렇죠? 뭐, 뭐 지하철을 타고 출근했는데 이제는 이게 가상으로 출근을 하고 어, 직방에 있는 직원들이 자기들의 메타 공간, 메타버스 공간을 만들어서 메타폴리스로 이제 제주도에 한 달 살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일을 하면서 어, 가까이 가면 또 얼굴 보이고 우리 팀원들이 또 같이 있고 어, 지금 빨리 코로나가 끝나면은 해외에 나가서도 이제 이렇게 좀 근무를 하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회사에서는 전 세계에 있는 인재를 누구라도 recruiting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일정 그리고 큰 고정비를 안 낼 수가 안 내도 되는 거죠. 면접을 실제로 여기 와서 이제 면접을 봐야 되는 거죠. 직원이 삼백 명인데 어, 이제 지금 우리들이 알고 있는 컴투버스라는 회사는 직원 이천오백 명이고 훨씬 많고, 어, 컴투버스가 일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올해 이제 다 관련 계열사들에 있는 직원들을 다 이제 이쪽 와서 일을 하-, 하게 하겠다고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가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로블록스나 뭐 제페토 어떤 게임과 소통 중심의 메타버스가 당연히 이제 계속 진화를 하는데, 실제 이제 일하는 공간으로서의 메타버스가 작년보다는 올해도 계속해서 이제 이런 이슈들이 많이 제기가 될 거라는 거죠. 어, 올해 발표된 전 세계에서 그러니까 일을 가장 조-, 하기 좋은 기업이거든요. 일 위가 엔비디아인데 우리가 구글이 지금 칠 위거든요. 여러분 많이 얘기 들어보셨죠? 구글 일하기 좋은 기업. 근데 여기 보시면 되게 재미있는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사 위에 이엑스피 리얼티라는 기업이 있는데 어, 글로벌 부동산 기업이거든요. 어, 이천십팔 년에 상장되고 실적도 되게 좋아요. 매출도 한 사 점 오 조쯤 되고 전 세계 글로벌 에이전트들이 같이 일하는 에이전트가 한 칠만 명쯤 됩니다. 어, 같이 일하는 나라가 한 이십 개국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전부 다 보시면 조그맣게 써있죠. 백 퍼센트 버추얼로 일을 해요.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근데 그 예전부터 했었어요. 그 사람들이 일하는 그 virtual world, 이엑스피, 이엑스피 월드거든요. 음. 어, 실제로 인포메이션에 가면 사람, 어, 아바타가 있는데 실제 사람이 지금 응대해 주는 거랑 같은 거죠, 사실은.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지금 실적도 내면서, 어, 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일하는 우수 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경제활동들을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이렇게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메타라는 기업도 그 전에 이름을 페이스북이었고 지금 전 세계 직원이 육만 명이 넘습니다. 올해 지금 만 명 더 뽑겠다고 했죠, 넥설적으로. 한 칠만 명, 팔만 명 될 거예요. 전 세계 도시로 따지면 팔십 개국이 넘는 도시인데 작년에 이제 영구재택근무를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어떤 형태로든 메타버스로 액세스해서 일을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인데 기존에 일을 했던 방식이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점과 선과 면으로, 어, 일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그 워크럼스라는 공간으로 지금 이제 발표를 해서 사람들이, 사람들을 모으고 있고, 뭐 팀스, 페일스나 팀스, 우리가 줌스, 줌이죠. 전 세계 지금 이, 벌써 이억 오천만 명이 쓰고 있습니다. 저 점과 선과 면으로. 우리도 매일매일 많이 쓰고 있죠, 회의하면서도. 근데 이제 작년 이그나이트에서 이제 우리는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죠? 공간으로 들어가고 이 안에서 제가 한국말을 하면 뭐 영어로, 어, 실시간으로 번역도 해주고, 어, 우리가 이제 언어의 제약, 시간의 제약, 공간의 제약들을 많이 극복해 나가면서 일할 수 있는 여건인데 이게 이제 오피스 삼, 오피스 군이잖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피씨 켜면 만나게 되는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처럼 이건 디폴트로 들어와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는 거거든요, 이미. 그래서 이제 뭐 멀, 메타버스가 아주 레디 플레이어 원처럼 보면 멀리도 있지만은, 아, 그런 미래는 어, 조금 조금씩 다가오고 있고 우리가 매일매일 지나면서 만나게 되는, 어, 한 분기, 한 월, 어, 새로운 서비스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죠. 바뀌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체감할 수가 있고, 어, 지금 최근에 보면은 이제 워케이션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일을 하면서 제주도에 한 달 살기인데 그거는 그 휴가를 내고서 한 달을 사는 거지만 여기서는 일을 하는 겁니다. 낮 시간에는 일을 하고, 어, 끝난 다음에 이제 쉬는 거예요, 여기서는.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좋아해요, 이거. 씨제이는 아예 제주점이 있습니다. 어, 제주도에 한 달 살기 하면 일을 하는 거예요. 낮 시간 일하고 남은 시간에 제주도에서 보내고. 어, 토스도 그렇고 남해로 바다로 출근하잖아요. 쉬러 가는 게 아니라 일, 일하고 끝난 시간에 쉬는 거고. 어, 한화도 그렇고 지금 이제 강원도 양양인데, 아, 요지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영구재택근무하는 기업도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지금 피더블유씨도 전 세계 직원이 사만 명 되는데 영구 재택근무하고 로빈후드, 뭐 트위터 스퀘어, 어, 지금 막 정말 그, 그 비중이 백 퍼센트, 완전히 백 퍼센트냐의 정도의 문제인 거지 하이브리드로 따지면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이제 앞으로 일을 하게 될 때, 어, 이 메타버스로의 액세스가 일정하게 보면은 좀 불가피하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보면은 사람들에게 메타버스 출근을 물어보면은 한 육십오 퍼센트는 원하고 있고, 어, 또 메타버스로 출근할래? 아니면은 지금처럼 오프라인으로 하면서 연봉을 삼천만 원 더 더 줄까? 그러면은 난 그래도 메타버스로 출근하겠다는 사람이 한 육십오 퍼센트 되니까, 어, 직방에 있는 직원 삼백 명이, 어, 메타버스로 전부 다 출근한다고 했을 때 모두 다, 어, 만세를 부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분명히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하지만 그게 싫으면 이제 그 회사를 다니기 어렵죠. 이제 그런 변화, 어, 거역 좀 이제 거부하기 어려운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고, 반대의 경우도 어떤 회사의 씨이오인데 내가 만약에 나는 무조건 내 직원들이 내 눈앞에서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지금 이런 변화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메타버스가, 어, 어, 게임 말고도 굉장히, 어, 논의가 많이 되고 있음을 좀 말-, 말씀드리고 싶고, 이게 지금 우리 현대에서 그 커뮤니티 모듈로 좀 저, 저게 이제 차인데 저 안에서 지금 업무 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저 차가 나중에 집으로 이제 도킹되는 부분도 막 나오는 거잖아요. 저게 이제 메타 모빌리티를 얘기한 건데, 우리가 요즘은 그 차박에서 차에서 잠을 자지만은 이제는 저런 차, 저런 게 하나가 자율주행을 하게 됐으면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냥 업무를 보는 겁니다. 낮 시간에 일하고 계속해서 다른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그냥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거죠. 모빌리티가 좋아지게 되면은. 아니, 그런 미래를 지금 그리고 있다. 어, 발표된 걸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이슈는 이제 최근에 가상인간인데 벌써 <laughs> 구십팔 년입니다. 구십칠 년도에 저기 완성이 되고 구십팔 년 일월 달에 나왔으니까 벌써 지금 뭐 이십 년 엄청난 <laughs> 시간이 전인데도 그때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잖아요. 그때 보면은 인터뷰를 너무나 많이 했는데 기술과 시간이 안 돼서 이제 다 이제 대응을 못했다는 거죠. 이제는 가상인간과 가상인간들이 서로 화보를 찍는 그런 세상이 됐고, 그리고 이제 슈드는 이제 자기가 엔에프티도 발행을 하거든요. 렌, 어, 릴 미켈라도 지금 자기가 또 엔에프티를 발행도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가상인간이 또 엔에프티를 또 발행을 하는, 아, 흥미진진한 세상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Become the stars they've always dreamed to be.
우리가 이제 가상인간이나 아바타를 매달 그 게임 속에서만 보는 게 아니고 화면 속에서만 보는 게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이미 작년에 이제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죠. 알트이고라는 그 폭스 채널에서 지금 무대죠. 지금 저와 같은 오프라인 무대에서 우리가 만나고 있는데 이 안에서 지금 제가 아바타의 저런 모습으로 여러분께 발표도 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이렇게 어, 가상과 현실이 융합된 공간에서 만나는 경험들을 이제 올해부터 많이 하실 겁니다. 지금 이런 프로가 또 제작이 되고 있거든요. 아, 아마 이제 여기 있는 많은 시설들이 많이 지원을 또 하게 될 것 같고 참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경험들을 하게 되실 거예요. 이게 좀 다른 경험이거든요, 굉장히 이게.
Cutting edge technology
이제 우리가 유튜버들한테 버추얼, 버튜버라고 하는, 어, 슈퍼 챗을 받는 전 세계 돈을 많이 쏴주는, 어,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전부 다 가상의 유튜버고 십 위까지로 따지면 열 명 중에 아홉 명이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이 가상에 있는 유튜버들에게 우리의 현금을 이렇게, 어, 몇십억씩 다 합치면 몇백억이 될 텐데 이걸 좀 쏴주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죠. 잘. 이제 크리에이터 부분도 있는데요. 우리가 크리에이터가 일 인 크리에이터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이제 굉장히 뭐 돈도 벌고 소비도 하고 이런 얘기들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렌즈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했고 혼자서 돈을 벌다가 이제 매니지먼트 오라고 하는 회사를 중간 단계로 차렸는데 같이 일하는 사람이 열다섯 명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올해 일월 달에 채용 공고가 나왔는데 렌즈드라는 회사입니다. 이제 이 안에 사업 모듈이 세 개가 있어요. 어, 이제 크리에이터랑 같이 일하는 모듈, 그리고 이제 게임이 앞으로 들어올 거니까 제페토에 게임을 만드는 모듈, 그리고 본인의 이제 브랜드를 알리는 모듈, 그리고 이제 글로벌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이제 협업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 채용하는 방안들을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안에서 우리가 이제는 혼자서도 당연히 뭐 잘 만들고 돈이 될 수가 있고 뭐 돈을 벌 수도 있는데 더 이제 조직화되고 또 분업화되고 이런 양상들이 많이 보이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기업들이 이게 버추얼 컴퍼니들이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또 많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이 규모는 사실은 어, 외부에 있는 용역을 받지 않으면 사실 사업자 등록도 거의 필요 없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그리고 이제 호라이즌이 벌써 이제 십이월 말에 본격적으로 미국이랑 캐나다에 시작이 돼서 한 삼십만 명이 벌써 지금 모였죠. 이 안에 굉장히 빠르게 모이고 있고, 어, 전 세계에 우리가 지금 모든 기업들을 다 빼고 메타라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입자 수가 페이스북에 삼십억 명이고 왓츠앱이 이십억 명이고, 어, 인스타그램이 십이억 명인데 사실 더 넘, 합, 넘죠. 합치면은 육십이억 명이고요. 전 세계 인구가 지금 칠십구억 명이거든요. 어, 지금 한 기업을 얘기하고 있는데, 어, 지금 오 년 내에 메타버스 기업으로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노력을 지금 한 기업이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사실 모든 기업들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생각보다 이런 변화가 조금 더 생각보다는 빠르게 올 수도 있다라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우리가 이제 그 메타버스를 통해서 엑스알과 디엔에이를 통해서 저런 몰입되어 있는 상상도 공-, 상상의 공간, 아니, 불가능한 공간, 어, 사별한 딸을 만나는 저런 불가능한 공간도 만들고 뭐 몰입할 수 있으면서 저 딸이 인공지능으로 태어나서 지금 딸과 지금 인터랙션을 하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햅틱 글러브로 딸을 만지면 또 이제 감각을 느끼게 되는 이러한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험들을 아주 낮은 비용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빠르게 많이 만들어내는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어떤 인간도 만들 수 있고 어떤 공간도 현실에 있는 공간, 완전히 새로운 공간, 그리고 과거의 시간을 돌려서 그때 그 사람과 그 공간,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통한 뭐 예측들을 포함해서 아, 기존에 있던 우리가 인터넷 비즈니스, 점과 선과 면으로 만들었던 어떤 인터넷 비즈니스의 경험이 줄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굉장히 특이한 일들이 막 생기고 있죠. 어, 버추얼 튜버한테 막 돈을 저렇게 쏴주고요. 오프라인으로 출근 안 하고 이제 다 막 백 퍼센트 가상으로 출근도 하고, 누구는 막 소원도 이루기도 하고, 전공도 아닌 사람들이 막 돈도 벌고 특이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저 공간 안에, 어, 엑스알 플러스 디엔에이가 더, 더 많은 기술들을 축약하고 수 있지만은 이제 저게 하나하나가 정말 파괴적인 기술들이고 공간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특이한 점들이, 특이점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주목을 또 많이 해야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환이 좀 필요하겠죠. 어, 이렇게 보면 저런, 어, transportation과 teleportation을 결합한 어떤 서비스를 만들 것인가, 어, 새로운 시대에 일하는 방식들, 어, 어떻게 하면 크리에이터들과 또 함께 할 것인가, 엔에프티를 활용을 할 것인가, 가상의 세계 안에서 어떻게 뭔가를 만들 것인가, 어, 생산성을 바꾸는 방식들, 예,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지금 마지막인데요. 뭐 메타버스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스노우 크래시 소설에서 나왔던 말이 연원이 있지만은 인류가 사실 오래전부터 마치 인공지능처럼, 어, 이게 천팔백 년도에 만들어진 가상의 어, 원통형 건물이고, 사람들이 저 안에 들어가면 새로운 세상을 보는 거죠. 우리가 지금 오큘러스를 썼을 때, 아니 메타퀘스트를 썼을 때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처럼 저 공간 안에 들어가면 보게 되는 건데, 이게 천팔백 년대에 이미 만들어져 있고 양안 시차 기술은 훨씬 전, 전부터잖아요. 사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새로운 변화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게 천팔백오십 년대 디킨슨이 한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음, 이런 새로운 방식들을 국민들에게 알려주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어, 특정 계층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왜 우리는 메타버스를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어, 새로운 세상을 보여줄 수가 있고, 어, 새로운 정보를 줄 수가 있고, 우리가 새롭게 공감할 수가 있고, 어, 새로운 흥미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코로나라서 지금 너무, 너무 답답해서, 어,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또 다른 가상의 세계 안에서, 어, 경제가 일어나고 있고, 그 경제의 결과들이 다시 현실과 연동되는, 어, 새로운 경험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기회들이 많이 이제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